크로스 기회. 메르턴스 크로스 올립니다. 크로스가 실패로 돌아갑니다. 상대팀의 역습 기회. 인저리 타임 삼 분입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네, 반칙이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다시 입에 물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네, 전반전 양상을 보고 또 감독들이 라커룸에서 후반전을 잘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차비 에르난데스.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차비 에르난데스의 선택은 오시멘 흐름 살려줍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수비수를 벗겨내지 못하는군요. 드리블 실패입니다. 공 바깥으로 나갑니다. 오시멘 적절하게 터치해주는데요. 차비 에르난데스. 자, 로드리 파울입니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반칙 맞습니다.
알론소. 결정적 기회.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차비 에르난데스의 선택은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관여해주는 빅터 오시멘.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추가골 기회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감독 입장에서 굉장히 화가 나겠는데요.
그렇죠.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었거든요.
바로 그렇습니다. 지금 코칭 스태프들이 원했던 추가골 타이밍입니다. 이 상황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다는 부분 아쉽죠.
이동하는 오시멘. 좋은 패스입니다.
자, 패스 좋습니다.
열렸습니다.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또 한 번의 세트피스 기회가 찾아옵니다. 코너킥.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자, 크로스 올렸어요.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볼터치하는 코케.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크로스 타이밍. 이 시간대 홈팀이 끌려가고 있습니다만 홈팀 서포터들은 언제나처럼 이렇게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뭐 대단한 팬들입니다.
네.
변함없는 이 홈팬들의 성원에 이 선수들이 좀 보답을 해야겠습니다.
자, 적절하게 휘사이가 받아주는데요.
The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알바니아의 풀백 엘세이드 휘사이 선수, 수비 능력이 아주 뛰어난 측면 수비수죠.
그렇습니다.
슈팅 시도! 키퍼 멋진 다이빙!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한 골 차에 여유가 있는 가운데 코너킥을 따냈습니다. 이럴 때는 너무 빨리 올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자, 뒤쪽에
크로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이건 거의 뭐 들어.